안녕하세요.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. 오늘이 3월 19일인데 오늘 강원도에서는 함박눈이 와서 난리랍니다. 이곳은 수원인데 아파트 단지 내인데 눈은 안 오고 이렇게 가랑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예쁘죠? 노란 꽃이. 뭐 함박눈이 오든지 뭐 비가 오든지 간에 때가 되면 이 자연은 자기 할 일을 합니다. 노란 꽃을 피운 이 나무는 잘 아시는 산수유 나무입니다. 이게 원래 이 열매를 가지고 한약재로 쓰는데 요즘은 이 관상수로 예뻐서 관상수로 많이 심어서 지금 여러분 집 주변이나 공원에 가시면 꼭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방에 누워 계시지 말고 한번 나가 보십시오. 지금 너무 예쁩니다. 봄꽃이 그렇듯이 이것도 잎이 나기 전에 꽃부터 이렇게 꽃부터 먼저 피는 거죠. 예. 이 집 주변에 있는 이 노란 꽃들은 산수유 나무고요. 또 산에 가도 이 노란 비슷한 꽃이 있거든요. 그거는 생강나무인데 구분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쉬운 게 있어요. 몇 번 얘기 말씀을 드렸지만 줄기를 한번 보세요. 줄기 굉장히 이게 지저분하죠, 그죠? 예, 맞아요. 이 줄기가 지저분한 이 나무가 산수유입니다. 산에 있는 그 생강나무는 뭐 특별히 지저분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나무, 미끈합니다. 그걸로 구분하시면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산수유 하면은 지금은 노란 꽃이지만은 9월부터 겨울까지, 자, 한 9월부터 한 10월, 11월, 12월, 겨울 1월까지도 나무에 빨간 열매가 달려 있어요. 그것도 또 새로운 꽃이 돼갖고 너무 예뻐요. 근데 이 빨간 열매가 한약재로 쓰는데 그걸 갖다 한약명으로 산수유라 그러거든요. 근데 이 산수유가 한약으로 쓰이는데 이거의 생산량의 60%, 70% 정도가 전남 구례에서 생산이 돼요. 그러니까 뭐 아마 아시는 분은 많이 알 거예요. 전남 구례에 가면은 이 산수유 그 축제를 하잖아요. 그죠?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못할지 몰라도 굉장히 오래됐고 굉장히 좋아요. 제가 몇 년 전에 가봤는데 너무 예뻐요. 가보시면 아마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 거리가 멀지만은 한번 가보시면은 진짜 생각 이상의 멋진 그림이 나오니까 한번 가보세요. 진짜 예뻐요. 그 구례에는 이 산수유 축제를 하는 곳이 산동면이라는 지역이에요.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 1000년 전에 그 산동에 사는 여인이 그 구례로 시집 올 때 그 산동성에 있는 이 산수유 씨앗을 가져와서 그 심어가지고 그게 번진 거예요. 그래서 그 지역 이름을 산동면이라고 하고, 또 구례에 가면은 그때 그 여인이 가져와서 심은 그 나무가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수령이 한 1000년이 넘었다 그러죠. 그 나무의 씨앗에서 그 구례의 모든 마을로 번져서 그 지금 구례에 그렇게 많은 산수유 나무가 있는 거죠.
그래서 이 산수유는 중국에서 들어온, 오래전에 뭐 중국에서 들어온 이 외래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1970년도인가 그 남양주시 광릉 지역에 그 산수유나무 자생지가 있다고 발견돼서 보고가 됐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산수유나무가 자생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한 밖에 나가서 산수유 구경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